바울이 앞에서 했던 얘기가 뭐냐면 이런 얘기예요. 아볼로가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를 졌느냐? 그리스도가 나뉘어졌느냐? 왜 니네끼리 싸우고 그러냐? 왜 서로 갈라져가지고 그렇게 서로 대적하느냐? 바울을 따르는 사람이 있다 그러고 아볼로를 따르는 사람이 있다 그러고, 바울도 그렇고 아볼로도 그렇고 자기를 위해서 일하냐? 주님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 거 아니냐? 다 주님 같이 섬기게 하고 주님 잘 섬기자고 같이 협력하고 일하고 있는데 왜 너희는 그런 사역자들을 이렇게 어? 높이면서 그렇게 나눠져 있느냐라는 거죠. 그죠? 이런 얘기를 쭉 하면서 마지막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대목은 사실은 이 문제에 대한 바울의 정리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문제를 정리하면서 마지막으로 바울이 하는 얘기가 오늘 본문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권면하는 것은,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어? 뭐라고 하는 것은 너희를 미워해서가 아니다. 너희를 망신 주려고 하는 것도 아니다. 오늘 본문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십사 절 보니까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고 말해요. 부끄럽게 한다는 게 뭐예요? 망신 준다는 거예요. 그들을 창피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쓰는 이유가 뭐래요? 십사 절을 보니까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해서 다 내 자녀 같은 사람, 내가 너희를 자식같이 여기기 때문에 너희를 사랑해서 너희가 바르게 알았으면 좋겠고 바르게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어서 내가 이 편지를 쓴다 라고 말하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중요한 것 한 가지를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겨야 될 게 있습니다. 바울이 권면하면서 보여주는 모습은 우리가 배워야 될 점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권면의 목적이 뭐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권면을 할 수 있어요. 권면을 해야 돼요. 권면하지 않는 교회, 권면하지 않는 성도는 결코 바른 성도요 교회가 아니에요. 직무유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권면을 할 때 우리가 정말 잃어버리면 안 되는 중요한 원칙 한 가지. 권면의 목적은 뭐여야 한다? 사랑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권면할 때는 사랑의 목적이 돼야 돼요. 자기가 얼마나 잘났는지, 자기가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자기 말이 맞다는 것을 과시하고 상대를 창피주고 상대에게 망신을 주기 위해서 하는 권면은 결코 바른 권면이 아니에요. 이걸 성경은 뭐라고 말할까요? 정죄라고 그래요. 비난이라고 그래요. 이거는 권면이 아니에요. 아무리 내가 너 다 어? 권면한다고 하면서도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권면의 목적은 뭐다? 사랑해야 돼요. 아비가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권면하듯이 권면해야 돼요. 그러니까 권면의 목적은 뭐예요? 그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가 바른 신앙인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권면해야 돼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권면하는 것은, 저도 여러분에게 종종 권면하잖아요. 그죠?
같은 마음이에요. 근데 우리 아내가 저한테 참 뭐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리고 저도 새삼 자꾸 깨달아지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권면하는 저의 어떤 방식과 권면하는 제 어떤 그런 태도인 것 같아요. 나는 정말 그 사람이 잘 됐으면 해서, 그 사람이 정말 바르게 신앙생활을 했으면 해서 이렇게 애정을 듬뿍 담아서 권면하는데 듣는 사람은 아, 막 그냥 듣고 나면 마음이 상하나 봐요. 제 권면이, 제 말투가 그렇게 따뜻한 말투가 아닌 것 같아요. 그치요, 그죠? 아니라고 좀 해주세요. 제 말투가 이렇게 따뜻한 사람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말하면 그 말에서 따뜻함이 막 묻어져 나와요. 제가 참 부러워하는 목사님이 한 분 계세요. 어떤 목사님이냐면 화종부 목사님이란 분이에요. 서울의 남서울교회에 목회하시는 분인데 아주 훌륭하신 분이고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이에요. 그 목사님 한번 설교를 한번 들어보세요. 듣고 있으면 마음이 따뜻해져요. 이미 목소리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면서 그냥, 그냥 그 목소리 한 번만 들으면 그냥 위로가 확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제 목소리 톤이 그렇지가 않아요. 그리고 제 말투도 따뜻하지가 않아요. 말투에서 목소리에서 따뜻함이 묻어나오지 않아서 아, 이게 고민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지금 많이 좋아진 거예요. 네. 제가 좀 젊었을 때는 더 했어요. 옳은 말이다라는 거, 옳음만 추구했어요. 바른만을 추구했어요. 그 바름 안에 사랑이 결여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걸 느껴요, 저도. 요즘 제가 아주 고민하는 지점이 그 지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 분명한 것은 제가 양심에 손을 얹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저는 여러분을 미워하거나 망신을 주고 싶어서 막 그렇게 권면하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얘기는 정말 여러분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는 권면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고, 비록 목소리 톤이나 좀 이렇게 말투가 따뜻하지 않더라도 저 양반이 다 사랑해서 저러는 거다, 그렇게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쨌거나 우리 모두가 그래야 돼요. 다른 사람한테 권면할 때 이 권면이 정말 저 사람에게 망신을 주기 위함이라면 그 정말 하나님이 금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미워하시는 거예요. 권면은 하되 그 사람이 잘 되도록, 그 사람을 위해서 신앙생활 정말 바르게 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 권면인 줄 믿습니다. 무엇이 이것을 가능하게 하냐는 거예요. 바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버지와 같은 마음, 아버지의 마음이 그걸 가능하게 한다는 거죠. 바울의 마음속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보면 어떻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제가 목회자의 마음으로서 감정이입이 된 적이 있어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거든요. 그리고 고린도 교회를 개척할 당시 정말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마음고생이 많았고 힘들었지만 바울이 너무너무 힘든 가운데 개척을 했어요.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거 하면서 마음고생을 참 많이 했어요. 그런 가운데서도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 위해서 정말 피를 쏟아가며 고생하며 교회를 세웠고 성도들을 가르쳐서 그렇게 교회를 아름답게 갖고 났어요. 그리고 바울이 떠나왔습니다. 그런데 들려오는 소식이 뭐예요? 교회 안에 갈등이 발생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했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는 바울의 마음이 어떨까요? 너무 속상할 거예요. 그렇게 가르치고 그렇게 설명을 잘했는데 돌아서서 이내 그릇된 길로 가고 있는 성도들을 보면서 너무 마음이 괴로울 거예요. 그런데도 바울의 마음속에는 뭐가 있었어요? 아버지의 마음이 있었어요. 그렇게 속썩이고 말 안 듣는 성도들이지만 그들은 바울에게 어떤 존재였어요? 자식이었어요. 아버지의 마음. 이것이 주님의 마음이기도 하지요. 이 아버지의 마음 때문에 하지 않아도 되는 수고를 하는 거예요. 우리 예슬이가 나중에 커서 알 거예요. 엄마가 아빠가 왜 자기를 위해서 저렇게 수고를 해요? 부모이기 때문에 그래요. 부모. 안에 부모의 마음이 있으니까 내 자식이라서. 이 자식이라서. 때때로 제가 종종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 아들이 있어서 좀 미안하긴 한데 자녀를 키우다 보니까 여러분 자식들이 내가 고생하고 노력해서 아껴주고 애쓴 만큼 자식들이 그 마음을 다 알아주던가요? 아니에요. 정말 못됐어요, 애들이. 우리 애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 주원이는 잘해요. 우리 주원이는 정말 효자예요. 그러기를 바래요. 근데 우리 부모들이 자식을 정말 애쓰지. 우리는 그래도 나름 정말 부모를 자식을 위해서 헌신하고 양보하고 희생하잖아요. 그러면 애들이 참 알아주면 얼마나 좋아요. 하, 우리 엄마 아빠가 먹을 거 안 먹고 입을 거 안 입고 나한테 다 나를 위해서 희생하고 양보하고 자기 시간 포기해가면서 자기 젊음 포기해가면서 그렇게 키웠다는 거 예슬이 아나 몰라. 그러면 자식이 어떻게 해주면 좋겠어요? 엄마가 참 고마워요. 내가 뭐라고? 나 같은 게 뭐라고? 나를 위해서 이렇게 참 젊음을 희생하고 자기 쓸 수 있는 어? 좋은 화장품, 좋은 액세서리 나에게 양보하고 이 돈이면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나 할 수 있는데 자기를 위해서 포기한 거 너무 고마워요 엄마. 너무 고마워요 아버지. 이렇게 얘기해주면 그죠? 그 수고가 다 풀릴 것 같아요. 그 희생이 다 보상받을 것 같아요. 근데 애들이 그래요? 엄마가 해준 게 뭐 있냐고.
내가 해달라는 거 하나도 안 해줘 놓고는 맨날 못하게 하고, 남들은 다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준다는데 엄마는 왜 안 해줘? 이렇게 싸가지 없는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우리 애가 그랬다는 게 아니고 다른 집 애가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부모가 그런 못된 말 안 듣는 버릇없는 불효인 아이들을 위해서 희생해요? 아버지이기 때문에, 부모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바울의 마음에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은 하지 않아도 되는 수고를 하게 해요. 바울의 마음속에 이런 게 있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그도 역시 주님의 마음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바울을 그렇게 아버지의 마음으로 사랑해줬고 돌봐줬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알잖아요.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맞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사랑의 수고가 바로 그거예요. 아버지의 마음. 우리 주님이 그 아버지의 마음으로 떠나 있을 때는 기도하시고 함께 있을 때는 그렇게 제자들을 가르치고 돌봤던 것입니다. 예. 이런 아버지의 마음으로 바울이 성도들을 돌봤어요. 예. 제게 이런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버지와 같은 마음. 아, 근데 저는 아직은 아버지와 같은 마음보다는 형님 같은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 동생 윽박지르고 막, 야, 그거밖에 못해? 근데 제 마음에도 아버지와 같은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김 목사의 마음에 아버지와 같은 마음을 부어주셔서 성도들을 자식을 돌보듯 그렇게 그렇게 돌볼 수 있는 아버지와 같은 목회자가 되게 해달라고 꼭 기도해 주십시오. 저도 그것을 위해서 지금 정말 기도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저만 그런 마음을 가지면 될까요? 여러분 모두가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될까요? 예. 바울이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건 뭐예요? 성도의 마음이 이런 아버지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바울이 말하잖아요. 내가 아볼로와 나를 들어서 본을 보였대요. 내가 너에게 본을 보였대. 왜 본을 보여요? 너희도 그렇게 하라고. 너희도 나처럼 그렇게 하라고. 여러분, 아버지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도 아버지와 같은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아버지와 같은 마음으로 성도를 돌볼 때 바울이 어떻게 했는가를 우리에게 한 가지 보여주는데 본을 보였대요. 어떻게 했다고요? 본을 보였대요. 본이 뭐예요?
말해주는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하는 거야 하고 자기가 몸소 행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본을 보여준다는 것은 자기가 직접 몸소 행함으로써 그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본이지요. 그게 아버지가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의 선배가 하는 거예요. 본을 보여주는 거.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제자들에게 직접 본을 보여주셨잖아요. 그것처럼 본을 보여주는 거예요. 제자들이 나중에 예수님을 꼭 닮지요. 그죠? 예수님과 똑같이 따라해요. 왜 그래요? 예수님이 본을 보여줬기 때문에. 예. 이것이 성도들에게 필요한 자세입니다. 특별히 성숙한 성도에게 필요한 자세예요. 본은 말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해주는 것이 아니라, 물론 말해주는 것도 필요해요. 그러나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살아야 돼. 너희는 이때 이렇게 해야 돼. 라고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나 말만 해주시지 않고 직접 본을 보여주셨어요. 이게 성도예요. 성도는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예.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필요합니다. 선배 목사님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성도를 잘 보면 꼭 그 목사의 그 성도다. 성도의 모습 속에서 네 모습을 봐야 된다. 제가 그거를 요즘 잘 느낍니다. 우리 성도들을 보면서 제가 참 부끄럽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정말 점잖잖아요. 저를 닮아서. 근데 우리 성도들이 요즘 기도를 많이 못하는 거 보니까, 아, 내가 그랬구나. 내가 기도를 많이 못했구나. 또 우리 교회가 전도를 잘 못하잖아요. 그죠? 그러고 보니까 내가 너무 전도를 못했어요. 내가 하는 대로 우리 성도들 그대로 따라하는구나. 내가 보여준 대로 우리 성도들 그대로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부끄럽습니다. 예. 내가 정말 여러분에게 미안하고 부끄럽습니다. 예. 반성하고 제가 여러분에게 용서를 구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제가 준비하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많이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많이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다짐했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말하는 목사가 아니라 본을 보이는 목사가 되겠습니다. 내가 다짐했습니다. 여러분 저 용서해 주시고요. 앞으로 제가 여러분 앞에서 정말 말로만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라 행동으로도 그렇게 살아가도록 힘쓰는 목사 되겠습니다. 앞으로 제가 더 많이 기도하겠습니다. 네, 정말 미안합니다. 내가 기도 많이 못했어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고 앞장서서 기도하고 내가 기도 더 오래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 이제 날씨도 선선해지고 해서 제가 더 열심히 전도하겠습니다. 매주 매주 제가 전도하겠습니다. 내가 하루 날을 정해놓고 여러분 나오든 안 나오든 제가 전도하겠습니다. 예.
제가 하나님 앞에서 다시 오늘 다짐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교회가 뭔지, 성도가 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이 성도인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이 교회인지 제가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가르치면서 또 제가 열심히 본을 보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여러분 같이 본이 됩시다. 아멘. 같이 본이 됩시다. 제가 여러분에게 부끄럽지 않도록 제가 더 열심히 노력할게요. 여러분도 마음을 합해서 함께 우리가 기도하며 열심히 전도하고 열심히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아버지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